관련 자료 부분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교통안전, 환경 등 시민생활에 밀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마트시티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와 손잡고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스마트 미래도시 세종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칠월 지능적 디지털 혁신 아이디엑스 연구개발 협력 엠오유를 양 기관 간에 체결하였으며 올해부터 가상 공간에서 각종 도시 정책을 실험, 실험 검증할 수 있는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플랫폼 공동 연구 개발에 착수하였습니다. 이 연구 개발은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개발하고 세종시에 실증하는 사업입니다. 연간 삼십여 명의 연구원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로 올해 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 년간 총 사업비 백구십억 원을 투자하여 지역 경제, 환경, 복지, 안전 등의 분야에서 스마트시티 실현을 위한 과학적 정책 수립을 지원하는 데 이번 사업의 목적이 있습니다. 기관별 역할을 말씀드리면 세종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도시행정 분야 연구개발에 전담 공무원 두 명이 참가하여 행정 데이터 수집과 데이터 분석, 연구개발 등 공동 연구에 참여하게 됩니다. 에트리에서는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도시 현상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플랫폼 모델링을 개발하여 세종시에 적용하게 됩니다. 연도별 연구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세종시의 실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의 정제와 표준화를 통해 디지털 트윈 구조를 설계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세종시민의 인구 분포, 이동 형태 등을 기반으로 상권 분석, 대중교통 형태 분석 등 시민생활과 밀접한 분야부터 단계적으로 분석 모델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이 연구개발이 종료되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완성하여 세종시 사회 현상에 대한 도시 문제를 실험 검증할, 검증을 통해 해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우리 시는 이번 연구개발의 성과를 안전환경, 복지, 교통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하고 지능정보 기술을 융합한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하여 제공할 계획입니다. 디지털 트윈 기법을 활용하여 빅데이터, 인공지능, 자율차, 신재생에너지 등 미래 선도 기술을 실증 적용함으로써 각종 정책을 효율적으로 입안하고 실현하여 시민들의 삶을 한층 더 편안하게, 편안하고 풍요롭게 하는 한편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지능과 정보에 기반을 둔 새로운 산업발전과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명실상부한 스마트시티로 자리 잡고 나아가 글로벌 스마트시티 세종으로 발돋움하는 소중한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로 올 초에 선정되었고, 또 최근에는 영국 표준협회에서 선정한 국제인증 오 개 시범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스마트시티로 발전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계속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에트리와 긴밀히 협력하여 국내 최초의 스마트시티 디지털 트윈 공동 연구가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